자, 오늘은 글로벌 클래식컵 2라운드 ETX 타이탄 클랜하고 NAVI 클랜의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일단 월부로 6시 벽 열고요. 양 사이드 도둑고블린 길 정리하고 퀸일 합니다. 준식이 한 마리 붙여줬고 도둑고블린을 또 많이 넣어가지고 저장고를 둘 다 자르고 월부를 계속 넣어주는데 모놀리스 벽은 아예 까주질 않네. 어쨌든 퀸이 들어가줘야 되는데 이제 헤드헌터 한 마리 넣어가지고 바바킹 정리합니다. 자, 검콩 체크도 해주고, 자, 퀸이 이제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자, 안으로 들어갔어요. 야, 이거 홀 잡을 때 분노 하나 깔고, 어이구, 이거 분노 마법 타워 발동. 어이구, 근데 이거 힐러가 독수리 타워 타겟팅 됐어. 자, 힐러 한 마리 죽었고, 네 마리는 체력이 지금 거의 다 깎였고, 3시 쪽에 시운과 바바킹 넣어주고 그 사이로 호강 들어갑니다. 퀸 쪽에 분노 한 번 더. 얼굴 나왔네요. 힐마법을 일단 버티고, 일단 뭐 각 나쁘지 않아. 아직 무적도 안 들어갔어. 여기서 이제 무적 쓰면 되겠다. 자, 토네이도 트랩도 나왔고, 그리고 분노 마법타도 발동됐는데 무적 타이밍 너무 좋고, 시운에서 호구 10마리 합류해줍니다. 힐마법 한 번 더 써주고, 퀸은 아직도 올고라고 싸우고 있네. 근데 이제 퀸은 죽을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스킬도 있고. 자, 12시 쪽은 다 밀었고 아직 광고 여기 좀 많거든요. 호구랑 이제 투석 기방만 정리하면 돼. 자, 근데 로챔 스킬 여기서 일단 빠지고 임팩까지는 잡아주고 아처퀸도 왼쪽으로 가겠네요. 그러면은 뭐 퀸이 로챔을 잡아준다고 하면은 뭐 투석기는 지금 호구가 붙어가지고 잡아준단 말이죠. 이거는 완파다. 타이탄이 첫 번째 공격부터 완파 들고 오면서 완파계 수항의 차이로 앞서 나갑니다. NAVI 첫 번째 공격. 이거는 지금 벌룬을 일단 넣어서 아처타워 자르고 슈퍼호그 호구 조합을 들고 왔네요. 비행선으로 홀 잡으러 갑니다. 자, 분노 깔고 지진도 하나 매겨가지고 도둑고블린이 또 나와가지고 홀을 빠르게 잡아줬고, 예리 마이트가 모놀리스는 못 잡았어요. 근데 NAVI가 항상 작년에도 생각을 해보면은 퀴너커스 작년 대회 나가기 전에 월챔 파이널 나가기 전에는 성적 안 좋았지 않았나? 항상 뭐 그랬던 것 같기도 한데. 자, 라바펍 다 정리 가능하고요. 바바킹 넣어가지고 이제 3시 투석 기방에 영파토 하러 갑니다.
바바킹이 로챔 잡아주고요. 자, 도둑고블린 셋이 위쪽에 들어갔고, 정리가 좀 약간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도둑고블린 두 마리 더 넣어주네. 그러면은 뭐 투석기방에 들어갈 텐데 퀸스킬이 빠졌어. 그리고 이제 슈퍼호그랑 워든 한시 쪽으로 들어갑니다. 로챔도 넣어줬고 헤드헌터 독마뱀으로 바바킹 잡고요. 이제 분노마부터 발동될 거거든. 여기서 이제 무적을 써서 분노로 대응을 해줍니다. 자, 헤드헌터가 퀸까지 도달을 하긴 했는데 못 잡았어. 일단 힐마법으로 버티고 투석기랑 한번 얼려줘야 되겠다. 한 박자 늦었다. 자, 그래도 해골 마법까지 써주고 한 번 더 얼리고 헤드헌터가 도착했죠? 후속 헤드헌터. 아! 근데 퀸 못 잡았어. 근데 퀸 체력이 얼마 없어. 로챔이 한 번만 찔러주면은, 콕 찔러주면은 잡을 수 있고. 야, 제가 중계할 때마다 신띠는 완파를 못했는데 오늘 처음으로 하나? 자, 석궁 잡고 일단 슈퍼호그 호그는 없는데 로챔 스킬이 있단 말이야. 로챔이 모놀리스 쪽으로 바로 안 가네. 자, 아처타워 갔다가 타겟팅 됐어. 안돼. 이거 또 안 되는 거야. 아, 마비! 아, 또 안 돼? 아, 잠깐만. 마비 시켜. 잠깐만. 독마뱀 디기. 잠깐만. 아, 근데 이거 뭐든 여기 라이더 도착하면 여기 광부 넣어야 돼. 여기 광부. 그래. 자, 도둑 고블린도 빨리 요거 같이 잡아주라. 아, 저장고 있구나. 자, 법사가. 자, 아처타워 잡았고. 자, 저장고 잡을 수 있거든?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이거는 되겠다. 토네이도. 그래도 워든은 사정거리가 길기 때문에 찔러주면은, 몇 방 찔러주면은 잡을 수 있지. 타이탄 두 번째 공격. 예슈아 박지조합. 한국 선수죠? 아, 골든티켓 땄어야 되는데. 자, 일단 슈퍼 월브로 벽을, 가운데 벽이 열렸네요. 근데 6시 벽을 좀 더 크게 열어주려고 한 것 같기도 한데. 자, 어쨌든 지금 예티 슈퍼 아처 조금씩 들어가고, 여기 뚫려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바바킹 아처 퀸 워든 준식이 통나무 발사기는 약간 왼쪽으로 넣어줍니다. 야, 이거 홀과의 거리가 상당한데. 자, 월브 하나 더 넣어주고 무적 들어갔습니다.
헤드헌터가 무적을 받아가지고 3시 쪽에 있는 로얄 챔피언을 잡을 뻔했는데 잡지는 못했고, 지진 하나 매겨서 바바킹 스킬, 야, 안쪽으로 다 파고드는 거 보소. 자, 근데 통발이 잠깐만 <laughs> 얼굴 때문에 얼려졌어. 그래도 홀방은 열렸어. 홀방은 열렸는데, 아, 이거 양옆에 있는 투석기 너무 아픈데? 잠깐만, 그래도 통발 벌써 터졌고 퀸도 죽었어. 잠깐만. 지금 예티가 대부분 여기 다 있거든? 여기 다 몰려있거든? 자, 로챔 바로 넣고요. 예티가 저 안쪽으로 들어가 줄라나? 오오오, 가네. 자, 몇 마리가 갑니다. 갑니다만 벽을 치고 다시 이제 모놀 쪽으로 간다. 저기다가 분노를 깔아야 돼, 말아야 돼, 이거. 아니다, 분노 깔아도 이거 홀 못 잡아, 이거. 로챔으로. 아, 모놀리스 안 날라갔어! 여기서 그냥 이제 분노를 스킬을 써서, 스킬을 써도 모놀리스 쪽으로는 안 가네, 방패가. 자, 그래도 분노랑 투명을 깔아줬기 때문에 홀은 정리 가능하고, 박쥐를 써야 되는데 참 애매하죠, 지금. 투석기에 마타에 임페 마타, 이거 두 개는 동시에 올릴 수 있다고 쳐도 이거는 안 돼. 자, 박쥐는 12시에 들어갔습니다. 일단 여기 있는 임페랑 마타를 한번 얼려야 되겠네요. 근데 이 투석기도 얼리고 지금 이것도 얼려야 된다. 자, 두 개 다 동시에 올려주고, 아이스 한 개 남은 거는 투석기 올려야 돼. 자, 한 방 맞아버렸다. 자, 이게 홀방까지 이제 밀렸어야. 뭐 물론 홀을 잡긴 했는데 본대병력들이 홀을 밀어줘야 이제 박쥐각이 나오는데, 그렇게 안 되면서 지금 이별이 나왔습니다. NAVI 두 번째 공격, 번개 퀸힐 복귀 슈드 조합인데 힐러는 한 마리, 복귀 두 개 있습니다. 12시에 퀸 들어갔고요. 힐러 한 마리거든요. 일단 자이언트 몸빵 대줍니다. 도둑 고블린도 넣어주고, 대공포 잡고 복귀하려는 것 같은데, 자, 벌룬으로 왼쪽에 아처타워 자르고, 자, 대공포 정리했고, 이제 언제든지 복귀를 쓸 것 같습니다. 복귀 쓰고 어디로? 3시 쪽으로 빼주고요. 복귀 아직 하나 더 있거든? 또 대공포를 일단 잡을 거야. 그리고 5번개를 들고 왔다는 거는 이 4번개만 써가지고 방출기 2개 잡기에는 뭔가 아까워. 요 임페도 잡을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5개를, 한 개 더 챙겨서 5개를 들고 온 게 아닌가 싶거든요. 자, 대공포 정리하고 퀸까지 잡고 또 복귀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슈퍼 드래곤 1시 쪽으로 들어갔어요. 근데 아직 번개 안 들어가고 있거든. 지진 번개 들어가네. 한쪽은 폭탄 타워도 잘라줬습니다. 그리고 비행선 넣어서 홀 잡으러 가네요.
분노마법타 발동됐고 클랜성 헤드헌터가 워든 쪽으로 달려갔는데 손살같이 슈드가 잡아줬고 토니 트랩 나봤자 이거는 뭐 홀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벌룬이 나오네. 자, 석궁은 못 잡았고, 그리고 퀸을 다시 끄집어내주고 1타와 바바킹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슈드가 뭔가 센터 쪽을 덜 밀었어 지금. 석궁 라인을 좀 잡아줘야 되는데 나중에 로챔이 들어갔을 때도 안 아플려면은, 자, 로챔은 투석기 쪽으로 넣어주고요. 워든 부활해가지고 슈드 같이 피닉스하고 딜을 넣어주고 있긴 있네. 자, 석궁 한번 얼리고, 근데 퀸 죽겠다. 한 번 더 얼리고 아이스 다 썼어요. 바바킹 스킬 지금 써야 될걸? 빨리 바바킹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끝까지 안 쓰네. 오, 그리고 슈드가 저 뒤 위에 있는 안쪽에 있는 석궁까지는 잡아주네 그래도. 자, 퀸은 일단 살아났고, 근데 로챔이 이미 스킬이 빠졌어. 퀸 살린다고 써가지고 빨리 죽어버렸고, 지금 퀸은 살았는데 저 투석 기반까지 정리하기에는 좀 빡센데 시간도 30초밖에 없어. 자, 석궁이 지금 프로스티, 베이비 프로스티 때문에 공속이 느려졌는데 이제 퀸은 죽겠다. 힐러도 없네. 자, 퀸 죽고 뭐 그래도 완판 안 나왔지만 퍼센트는 높습니다. 집합소까지는 다 잡아주겠다. 91. 아, 집합소 밑으로 안 가네. 자, 91% 이별로 마무리됩니다. 자, 11시에 벌룬 좀 넣어주고요. 대포를 잘라줍니다. 그리고 벌룬 또 많이 넣고 비행선을 넣어주려고 지금 체크하는 것 같은데, 슈민가 복제 안 들어가는 슈법인가? 슈법이네. 자, 슈법을 들고 왔습니다. 일단은 뭐 트랩도 없고 좋다. 임페하고 홀 다 잡으면 완전 개이득일 것 같다. 자, 한 번 더 가려주고. 아직 투명 하나 더 남았어. 가려, 가려! 어우, 안 가리고 잡았네. 참을성이 있구만, 이 친구. 자, 그리고 라바 유인해가지고 이제 영파트 라바 잡고 진행할 거예요. 그리고 바바킹도 넣어줍니다. 바바킹은 같이 올라가는구나. 투석기방에 바바킹 아처킹 같이 넣어주는 거고요. 그럼 당연히 분노마법 타워 여기 헬인 구간, 헬 구간 요로 이제 슈어를 넣어주겠다는 건데, 일단 길 정리 좋네.
자, 퀸 잡았고. 자, 월부도 넣어줍니다. 조금 더 이제 슈퍼호그의 각을 좁혀주겠다는 거죠. 뭐든지 각이 좁아지면은 좋아 좋아. 자, 이제 슈퍼호그 들어갔고 로챔도 들어갔고 호그라이더는 사이드에 있는 방타에 넣어줍니다. 여기서 이제 무적을 얼굴이 터져가지고 일단 버티고 있다. 여기서 이제 무적 써야겠다. 자, 분노 깔고 무적 들어갔어요. 자, 퀸은 살아서 왼쪽으로 빠져나갔네. 벽 치겠다. 벽 치면은 모놀리스. 아, 근데 모놀리스는 슈퍼호그가 잡아줄 것 같고, 독마법은 로챔 쪽에 써줬습니다. 그리고 호그 남은 거 넣어주고 법사도 미리 넣어주고, 마법 남은 거 봐봐. 투석기 한번 얼려주면은 뭐 나머지 마법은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자, 투석기 잡았고, 아직 바바킹 퀸도 안 죽었어. 쟤네는 왜 안 죽냐? 상대 바바킹이 아주 초라하게 기다리고 있어. 부활하면은 바바킹이 바바킹도 잡겠다. 쟤는 부활이 없잖아. 나중에 한 16홀 17홀 나오면은 방어 영웅들도 막 스킬 쓰고 하면은 재밌겠다. 그럼 영웅 어떻게 잡냐? <laughs> 완전 그것만 해도 난이도가 진짜 상승하겠는데? 자, 남은 마법 세레머니 써가지고 로챔 스킬 써서 방패 던져서 이제 법사가 잡아주면은 마무리 되겠네요. 자, 다시 한 개 차이로 앞서 나가는 타이탄입니다. NAVI 세 번째 공격 퀸힐 슈오 조합이고요. 일단 한시 쪽에 벌룬이 들어갑니다. 대포 자르고 퀸힐 시작합니다. 독수리 타방 들어가겠다는 거네요. 도둑고블린 정리해서 확실하게 잘라주는데, 잠깐만, 이거 힐러 공격 당하는 거 아니야? 이거 유니콘 이거 들어가자마자 죽겠네. 힐러 공격 당할 것 같으니까 벌룬 한 개 넣어줍니다. 가쿠. 센스가 있는 친구야 역시. 그리고 벌룬 한 개 더 넣어주고, 퀸은 이제 안으로 들어가 주겠지? 왼쪽 박격포 잡을 때, 이거 내전탑 나온 걸로 봤을 때는 굳이 투명 안 써도 되는데, 뭐 물론 이건 결과론적인 얘기고, 어쨌든 하나 써가지고 들어가면은 일단은 좋은 거지. 그리고 월부를 넣어가지고 바깥쪽에 있는 벽을 깨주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나머지 월부를 넣어줍니다. 근데 분노 안 깔면 못 깰걸? 자, 분노 깔아서! 퀸 스킬도 빠집니다. 분노받은 멀팀패가 있으면은 여러분들 월부는 쓰지 마세요. 방금 보셨죠? 분노받은 월부라도 가다가 그냥 죽어버리네. 벽이 안 열렸어요. 가쿠가 꼬였어. 가쿠 오늘은 이별을 갖고 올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아초퀸으로 이 멀티 둘 다 잡는 게 설계인데 지금 안으로 들어가질 못해요. 아무리 퀸이 벽처퀸이지만 지금은 벽을 좋아하지 않아. 바바킹을 더 좋아하지. 그럼 이제 힐러가 멀티한테 맞는다고.
자, 비행선 넣고 슈퍼호그 넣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무적 들어갈 텐데 멀티 한번 얼리고 뭐 홀 잡으러 가는 거겠죠, 비행선으로. 홀 쪽에 이제 분노를 깔아주고 뭐 예티 나올 겁니다. 그리고 호그라이더를 멀티 쪽에 좀 넣어주고 힐러가 힐러 다 녹겠다. 자, 홀은 잡아냈고요. 아직 사영웅이 다 살아있긴 한데 로챔이 방타우선 타겟팅이다 보니까 일단은 먼저 나대고 죽고 싶어가지고. 자, 로챔 여기서 이제 스킬 빠지면서 임페는 잡아줬는데 디기가 살아있어서 석궁까지 가능하다. 잠깐만, 이거 지금 힘으로 밀고 있긴 하거든? 분노랑 아이스가 있긴 해. 근데 이제 로챔은 죽을 거란 말이야. 넬르미를 여기 그쪽으로 넣는다고? 그쪽으로 넣으면 껌콩 안 나왔을 것 같긴 한데 힐러가 아까 있어가지고. 자, 바바킹 쪽에 분노를 깔아줍니다. 자, 법사도 넣어주고 투석기 잡았고. 아, 차라리 넬르미를 여기 클랜성에 넣어주는 게 아이스도 써주고 하면은 임페까지 잡아주지 않았을까 싶은데, 뭐 어쨌든 지금은 벽을 쳐야 되거든요. 안되겠다. 98% 이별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지진 번개 써가지고 석궁하고 임페, 아처퀸 도짜리도 잡아냈습니다. 장인의 집도 하나 잡았고, 그리고 여기 방금 뭐 하나 넣었어. 아처를 한 마리 넣은 것 같은데. 그리고 해골 마법 써가지고 자이언트와 얼굴 몸빵 퀸 투입했습니다. 아이고, 해골 트랩도 나오네. 모놀리스 라인 정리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저항이 심합니다. 일단 얼굴 터지면서 올려줄 거야. 벌룬도 좀 넣어줍니다. 이거 홀까지 잡는 건가? 자, 벌룬 계속 앞쪽에 좀 넣어주고요. 스킬 안 빠지겠다는 뭔가 약간 의지가 보이는데. 자, 스킬 안 빠지고 일단 모놀리스 잡았고 다른 데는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있어. 야, 이거 홀까지 잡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퀸이 홀방으로 바바킹 넣어주면 들어가긴 하겠다. 그리고 월부도 하나 넣어줍니다. 클랜성이 퀸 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아, 월부 조금만 더 있다 놓지. 아, 안 돼! 오! <laughs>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이제 홀 잡을 수 있어, 홀 잡을 수 있어. 그리고 바바킹 스킬 써가지고 상대 아처퀸 잡아주러 가고요. 단위도 아차했을 거야. 아차했을 거야. 월부를 조금 더 늦게 넣었으면은 좋았을 텐데. 어쨌든 뭐 잡아냈으니까 됐지 뭐. 그리고 지금 라바가 퀸이 지금 오 방탄한테 공격 안 당하면 라바법도 좀 더 정리 가능. 좋다 좋다. 그리고 이제 라벌 돌아갑니다.
미니언도 좀 넣어주고요. 퀸 살겠는데? 유니콘이 몸빵 해주고 있어. 배틀드릴인데 라벌 가네. 라벌인데 배틀드릴로 가네. 자, 헤드헌터가 많이 들어갔는데 일단 로챔은 잡았고 바바킹은 못 잡았어. 이제 무적 써가지고 강타 정리하러 갑니다. 라벌 조금 더 넣어주고, 벌룬 양옆으로 갈라져가지고, 오, 센터 멀티 잡았고, 로챔 스킬 써가지고 투석기도 잡았고, 한 번 더 올리고 신속 깔아가지고 투석기 신속하게 잡아내고 있습니다. 바바킹 쪽이 지금 해골 트랩이 나와가지고 로챔은 죽을 거란 말이야. 근데 어차피 로챔은 제 할 일을 다 했어. 바바킹 안 잡아도 그만이고. 자, 이제 시간인데 바바킹한테 어그로만 안 끌리면 되거든. 자, 배틀드릴에서 예티가 나왔습니다. 슈퍼 벌룬하고. 자, 남은 시간 15초인데 여기서 바바킹 돗자리는 잡았는데, 오! 들고 왔어, 들고 왔어. 어그로 안 끌렸어. 아니네. 맞네. 아, 분노 마법 타워를 잡네. 번개를 좀 나누어 써긴 했는데 잡지는 못했고 체력만 깎았고, 그냥 벌룬으로 아처 타워 잘라주면서 라인 정리해줍니다. 왼쪽으로 퀸을 보내주려고 하는 거고, 통발 굴려가지고 어쨌든 뭐 석궁 임페를 보통 잡고 들어가는데 이거는 배치 자체가 뭐 정리할 구간이 없긴 했었죠. 분노 마법 타워랑 석궁만 잡고 갑니다. 통발은 6시에서 굴립니다. 그리고 바바킹 투입해가지고 왼쪽도 정리해주고요. 도둑고블린도 넣어줍니다. 월걸도 넣어주고, 월부가 두 개 있거든. 오, 저기 뚫어주네. 그럼 바바킹이 저 안으로 들어가는 게 좋은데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들어갈 생각이 없다. 퀸만 들어가고. 오, 통발이, 아, 벽이 안 열렸다. 열렸다. 예티가 센터에 있는 멀티를 잡아줄 것 같긴 한데 지금 퀸 스킬이 벌써 빠져가지고 로챔하고 투석기를 정리 못하겠다. 지금 라바랑 로챔이랑 계속 얼려가지고 어떻게든 투석기까지 잡겠다는 스타즈의 아이스 마법. 자, 헤드헌터! 자, 임페는 잡았지만 왼쪽 투석기가 안 날아가니까 넬름이까지 넣어줍니다. 넬름! 아이고, 근데 방출기 껌콩! 아, 넬름이 불쌍해. 자, 지금 이제 신속 깔아가지고 12시 멀티임페 먼저 정리하려고 하는데 벌룬 다 잘렸어. 워든이 모놀리스 타겟팅 돼서 스킬이 빠졌어. 잠깐만. 스타즈 1별 가나요? 잠깐만. 분노 깔아주고 로챔도 넣어줍니다. 홀 쪽으로. 에이, 그래도 홀은 잡겠지? 근데, 아, 잠깐만. 라바가 있네, 여기. 자, 로챔 라바랑 짝짝꿍하고 있고, 잠깐만. 큰일났다. 당연히 홀을 좀 있으면 고실텐데 로챔 스킬 없거든?
NAVI가 아주 그냥 요즘에, 어? <laughs> 요즘에 그냥 아주 그냥, 응? 실력을 꽁꽁 숨겨놓네, 숨겨놔. 자, 그리고 타이탄도 공격이 진행이 되고 있죠? 타이탄 여기 이제 마지막 공격인데 슈아 복제를 하고 난 뒤에 영파트 슈퍼 바바리안으로 둘러치기 갑니다. 한 바퀴 돌러가는. 근데 이거는 뭐 벌써 안 될 것 같아. NAVI 마지막 공격 퀸이 로그 조합입니다. 자, 바바리안으로 체크하고 12시에 화투 넣어주고 6시에 퀸 들어갑니다. 그리고 예티 몸빵 돼가지고 볼러로 집합소 안 날라갔는데, 근데 일단 월브로 투석기방을 열어줬어요. 잡아줬다 집합소. 그리고 볼러가 <laughs> 퀸을 한 방 때려주긴 했어. 돌로. 도움을 받은 퀸이 퀸을 쉽게 잡았고 투석기방으로 들어가는 퀸입니다. 검콩 체크, 넬름이 투입. 월브 아직 하나 더 있거든. 근데 이거는 월브 안 뚫고 홀방으로 쭉쭉쭉쭉 보내주는 게 좋아 보이긴 하는데. 자, 호그라이드 넣어서 왼쪽 아처타워 잘라주죠. 퀸 무조건 홀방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아니 뭐 월부가 마타 요 앞에 벽을 까줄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홀방으로 넣어주려고 할 거야. 자, 독 깔아주고 바바킹은 8시에 들어갔습니다. 워든 석상 라인 정리하러 가네요. 바바킹도 잡고 이 호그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바바킹도 성가신 존재지. 자, 퀸 쪽에 분노, 이제 호그라이더 로챔 워든 들어갑니다. 여기서의 무적은 써야겠다. 분노 마법터 발동되면 진짜 아프거든요. 무적 쓰고 분노도 깔아서 갑니다. 이제 퀸이 홀방에 들어가 주는데 투명이랑 아이스를 잘 써줘야 된다. 이게 지금 이제 분노가 없기 때문에 스킬도 빠졌고, 일단 한번 얼려주고 한 번 더 얼려주는 게, 아, 투명으로 가렸네. 자, 홀이 날라갔어요. 로챔 스킬은 남아있어. 이제 여기서 퀸은 그냥 버려, 버려. 퀸 버리고 <laughs> 안 버리네. 나머지 호그를 넣어주고 벌룬 넣어주고. 완파다, 완파. 아니 왜 늦게 들어갔지 공격을? 근데 뭐 스타지 1별은 되돌릴 수 없지. 자, NAVI 마지막 공격 완파 들고 오면서 공격 마무리 짓습니다. 자, 역시 제가 예측한 대로 뭐 이런 결과를 예측한 건 아닙니다만은 타이탄이 이길 것 같긴 했는데 타이탄이 NAVI를 꺾고 승리를 합니다.